클럽 페이스를 먼저 맞추세요. 요 가상의 점에
음.
아.
클럽 페이스를 수직으로 먼저 맞추시고, 두 번째로는 이 시선 처리예요.
네.
네.
네, 오늘 마지막인 만큼 꼭 필드에서 다수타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네.
어.
네, 이게 쉽게 실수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좀 짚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잃어버린 다수타를 좀 찾아올 수 있게 준비를 했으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는 방향을 잘 서는 거예요.
음.
방향을 잘 서야지만 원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공을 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네.
맞아요.
이걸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제가 필드 같이 나가서 봤을 때 80% 이상은 방향을 잘못 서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오.
그래서 특히 그 타깃보다, 치려고 하는 타깃보다 우측을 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우선 이제 타겟의 방향을 정할 때는 보통 이제 공 뒤로 나와서 이제 가상의 점을 찍죠.
네.
그렇죠.
네, 가상의 점을 찍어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공 뒤로 빠져서 그 타겟과 공의 일직선상에 한 공 한 15cm, 20cm 앞에 가상의 점을 찍어주세요.
네. 음.
그리고 방향을 이제 많이 서실 텐데 여기까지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
그런데 여기서 나타나는 실수가 뭐냐면은 이 점을 찍고 요 가상의 선 있잖아요.
네.
네.
그 선을 기준으로 스탠스를 먼저 쓰세요.
맞아요.
평행하게 스탠스를 먼저 쓰시는데 이것도 틀린 건 아니에요.
음.
그런데 실수가 많이 발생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쓰시고 이제 클럽 페이스를 맞추다 보니까 방향이 이제 틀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제가 드리는 솔루션은 이 클럽 페이스를 먼저 맞추세요. 요 가상의 점에
음.
아.
클럽 페이스를 수직으로 먼저 맞추시고 그 클럽 페이스에 맞게 스탠스를 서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거꾸로 해야 되는 거군요.
아.
네,
맞아요. 제가 그 TV의 그 어떤 투어나 대회를 보면은 많은 선수들이 퍼팅할
아. 네. 꼭 저렇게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퍼팅할 때도.
때도 클럽 헤드를 먼저 놓고 몸을 이렇게 스탠스를 쓰더라고요.
음.
그게 맞는 거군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이거 제 경험이에요. 저도 항상 alignment가 문제였었는데 이 클럽 페이스를 먼저 맞추고 스탠스를 쓰니까 조금 이제 방향성을 보는 게 조금 일정해지더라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시선 처리예요.
네.
네.
네, 항상 이제 이 셋업은 처음에 잘 쓰시는데 이렇게 타겟을 보면서 약간 이렇게 셋업을 조절하시는
네.
맞아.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아, 그렇죠.
네.
이제 틀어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때 잘못된 거는 시선입니다.
네.
그러니까 타겟을 볼 때 이 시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통은 정확한 방법은 이렇게 옆으로 봐야지 이 아이 라인이 그 타겟 라인과 평행한 채로 이렇게 타겟을 봐야지 제가 어디 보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실수하시는 분들이 어떻냐면은 이런 식으로 많이 보세요.
아, 그렇네요.
전데요?
네, 고개를 들고 봅니다.
네.
아, 그렇네요.
<laughs> 전데요?
네.
이게 아니고 이렇게,
<laughs>
<laughs> 네.
아, 시선이,
이렇게 들고 보세요, 고개를.
아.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제 지금 아이라인을 보면은 왼쪽을 가리키죠.
네.
그렇게 되니까 자꾸 우측으로 트는 거예요.
맞아요.
아.
네, 그러면서 우측을 많이 겨냥하시는데 이렇게 서시는 분, 이렇게 바로 서시는 느낌은 이렇게 바로 섰을 때 그냥 고개를 옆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허리를 숙이면 타겟을 바로 볼 수 있는데 아까처럼 고개를 이렇게 드시는 분들은 바로 섰을 때 이러고 계신 거랑 마찬가지예요.
아.
네.
네, 그래서 좀 고개를 돌리는 방법, 그리고 아이라인을 좀 평행으로 유지해서 타겟을 봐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향을 서주시면은 조금 원하는 대로 원하는 타겟으로 방향을 잘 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두 번째로 드리는 팁은
네.
일정한 샷을 쳐야 돼요. 그런데 이제
네.
그렇죠.
코스에 나가서 오비가 있고 물이 보이고 그렇게 긴장이 되는 상황이 되다
아우. 네.
네.
보면은 연습장에서 했던 좋은 샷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긴장감을 없애고 그 샷의 일관성을 높이기 위해서 pre-shot 루틴을 연습해 보시는 게 좋아요.
아하.
Pre-shot
Pre-shot은 뭐
네.
루틴이요?
자유롭게 치는 샷인가요?
이 <laughs> pre-shot 루틴은 이제 공을 치기 전에 그 루틴을 말하는 건데요.
Pre-shot? 네.
예,
아.
아.
공을 치기 직전의 루틴이에요.
네.
어허.
이제 행동 루틴도 포함이 되고요. 그 생각하는 인지 루틴까지도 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오비가 보일 때 오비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물이 보일 때 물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항상 내가 샷을 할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항상 행동을 어떻게 일관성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야 좋은 샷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선 제가 제 루틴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음. 네. 네.
그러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는 우선 일단 코스에 나가면 어떤 샷을 칠지 그리고 지금 제 공이 어떤 상황인지를 살핍니다.
네, 네.
음.
그러면서 어떤 샷을 칠지 결정을 하는데, 그런 어떻게 내가 어딜 보고 어떻게 쳐야겠다라고 결정을 한 뒤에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내가 할 스윙을 상상해 보고 그대로 공이 날아가는 것까지도 상상을 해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는 루틴이 들어가요.
네.
이거는 이제 공 어떤 샷을 칠 건지에 대한 준비고 결정이고요.
네.
저는 이렇게 결정을 하면은 루틴이 들어갑니다.
네.
세 발 뒤에서 방향을 보고요.
세 발 뒤에서. 네.
네, 오른발, 왼발, 오른발 들어와서 클럽을 댑니다.
어?
가상의 점에.
네.
아, 그럼 발자국까지도 다 루틴으로 만드시는
네.
걸음수 3발입니다.
거군요.
맞아요.
오.
저는 세 발이에요. 근데 뭐 다섯 발을 하셔도 되고 네 발을 하셔도 되고 하는데 저는 이게 티박스 크기가
아.
네.
네.
매홀 같지 않잖아요.
그렇죠.
넓은 데도 있지만 좁은 티박스도
그쵸.
네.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멀면은 어쩔 땐 티박스 밖으로 벗어나야 되고, 특히 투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갑판이 있잖아요.
아.
네.
네.
뒤에 티박스 뒤에. 그래서 너무 길지 않은 게 좋아요. 네, 그래서 한 세 발 정도를 추천해 드리고, 이렇게 해서 클럽을 놓고 스탠스를 취하고 그립을 잡으면서 저는 타겟을 봅니다.
3발 정도. 네. 네.
네, 그러면서 조금 약간 양발의 체중을 왔다 갔다 하고 클럽을 흔들흔들 하면서
오.
흔들흔들.
몸의 긴장감을 좀 줄여주면서 힘을 좀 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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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공을 치기 전에 제가 하는 동작이 있어요.
네.
공을 치기 전에 저는 한번 테이크백 또는 테이크백 조금 위죠.
네.
그
네.
네.
지점까지 한번 갔다 오면서 그 느낌만을 생각해요. 네, 공을 치려는 생각보다는
음.
네.
그냥 이렇게 테이크백 빠지는 길, 그리고 내려올 때도 그 길로 내려오는 것만 생각을 합니다.
아, 이쪽 약간 45도 각도의 그
아.
맞아요.
공간만 딱 보시는군요.
저는 이쪽 왼쪽 뭐 그거는 선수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렇죠. 사람마다 다르니까.
맞아요.
예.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이 지점, 이 생각만 했을 때 조금 공이 좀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가더라고요. 실수도 적고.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이쪽 부분만 좀 신경을 쓰고 공을 칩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치기 직전에 꼭 본인이 생각해야 되는 뭐 동작 한 가지 정도,
어. 네.
네.
너무 많으면은 이제 오히려 헷갈릴 수 있고요. 한 가지 정도만 생각을 하면서 공을 치시면은 조금 일정한 샷을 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이렇게 풀샷 루틴을 좀 가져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렇군요. 네. 음.
이렇게 먼저 풀샷 루틴을 정하실 때 노트에 1번부터 동작을 차례대로 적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습장에서 해보세요.
오.
근데
음.
네.
해보면 또 아, 이거는 나하고 맞는 동작이고 이거는 나하고 맞지 않는 동작, 그런 게 있거든요.
네.
네네네.
맞지 않는 거는 빼주시고요. 넣고 싶은 거 더 넣으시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동작들을 순서대로 나열해서 항상 일관성 있게 따라 해주시는 게 좀 중요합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자, 정말 별거 아니지만 또 저런 루틴 동작 하나하나에 정말 멘탈이나 아니면 이게 스코어의 차이가 충분히 날 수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아니, 뭐 루틴 뭐 있으세요?
저는 사실 루틴이라 하면 레골스 영상을 보는 <laughs> 네.
아, <laughs> 레골스 영상을 한번 보고
네, 한번 보고 이제 네.
치기 직전에.
치기 직전에 그러고 이제 또 샷을 네.
마인드 컨트롤하고 이제 샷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스코어를 한 10타 정도 줄일 수 있다는 점. 네.
끝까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루틴이라기보다는 좀 없어 보입니다. 사실 그 많은 박길용 프로처럼 이렇게 딱 가상의 점을 좀 그리고 해야 되는데 저는 딱 가상의 그 선을 본 다음에 헤드를 내려놓고 한 바퀴 이렇게 도는 네, 요런 루틴이 있는데 상당히 없어 보여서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 네.
네.
저도.
예. 아니 근데 그 저희가 그 티박스에 딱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그 공략법이 또 따로 있다고 전 들었거든요. 사실 저희는 뭐 그 차이를 크게 못 느끼겠지만 한번 티박스 공략법에 대한 어떤 레슨도 좀 부탁을 드릴게요.
그쵸.
그렇죠. 티박스 공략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티박스 어느 편에 서서 치느냐에 따라서 페어웨이를 같은 페어웨이지만 더 넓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공략을 하기 전에는 본인의 구질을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네.
그렇죠.
내 공이 왼쪽으로 휘는 게 많은지 오른쪽으로 휘는 게 많은지를 알아야 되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제 구질이 왼쪽에서 우측으로 휘어나가는 페이드나 슬라이스 구질이라고 하면은 티박스
네.
앞쪽에서 페어웨이 왼쪽 편을 보고 치시면은 한 40m가 휘어도 살아요.
그렇죠. 이 시작할 때는 뭐 1도,
어.
네,
2도 차이지만은 이제
네.
맞아요.
거리가 100m, 200m 가면 엄청난 부채꼴의 공간이 생기니까요.
가서는 네, 10m, 20m 차이가.
그렇죠.
아, 그렇군요.
하지만 근데 만약에 제가 그 구질을 가지고 페어웨이 중간을 에임하고 섰다라고 했을 때 40m 휘면은 오비가 납니다, 바로.
네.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이렇게 티박스 공략이 중요한 거고요.
네.
반대로 공이 왼쪽으로 휘시는 분들은 티박스 밑쪽이죠.
네.
네.
밑에서 오른쪽 페어웨이 끝을 보고 치시면 조금 페어웨이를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설령 똑바로 간다고 그래도 공은 죽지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정도만 에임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약간 페어웨이 끝 라인 정도.
네.
네, 그렇게 조금 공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골프장 특성상 산악지형이 많습니다.
네.
그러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니까 한쪽 면은 언덕이고 한쪽 면은 절벽인데요.
네.
저는 이럴 때 조금 높은 쪽, 언덕 쪽을 보고 공 티샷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심리적으로 마음도
아.
아유, 마음이
네.
편하고요.
편안하죠. 예.
네, 저 굉장히 많이 이용합니다.
아니, 저희들도 이게 아마추어분들도 나가시면은 또 그런 캐디분들의 그런 말씀 많이 듣잖아요.
<laughs>
왼쪽 많이 보고 치세요. 어차피 내려옵니다.
네.
그러면은 어우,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요.
네, 네, 맞아요.
그쵸.
어차피 내려온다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맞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또.
그렇죠. 운 좋으면 또 이렇게 로드를 맞고 또 많이 간답니다.
맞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예.
네.
그런데 반대로 이제 절벽 쪽으로 많이 보고 쳤다가 실수가 나오게 되면 사실 거기는 찬스가 이제 더 이상은 없거든요.
네. 그렇죠.
그쵸.
그래서 항상 언덕을 언덕 쪽을 좀 붙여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경사가 그렇게 지형이 그렇게 기울어져 있다라는 건 페어웨이도 살짝 경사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조금 언덕을 좀 이용하라.
아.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드리는 공략법은 약간 어떻게 보면 상급자분들을 좀 위한 공략법인데, 저희가 보통 그냥 티박스에서 그 공을 살리려고만 이제 공략을 많이 하는데요.
네.
저 상급자분들은 항상 그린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린에 있는 핀의 위치.
그렇죠.
네, 핀의 위치를 아시면은 세컨 샷 지점이 만약에 핀 포지션이 왼쪽 편에 있으면은 왼쪽 편에 있는데 앞에 벙커가 있어요.
네.
그랬을 경우 만약에 세컨 샷 지점이 페어웨이 왼쪽 편에서 핀 공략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벙커를 넘겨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만약에 페어웨이 우측에서 공략을 하면 벙커를 피해서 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핀 포지션을 먼저 살피고 티박스에서 세컨 샷 지점, 세컨 샷이 하기 좋은 지점으로 공략을 해보는 것도 좀 스코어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